이십구, 삼십 일 둘 중에 하루는 무엇을 해야 여러분들이 집안의 좋은 기운을 삼백육십오 일 가져갈 수 있는 첫 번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리고 다시 채웁니다, 저는. 그럼으로써 여러분들 저희 집안에 나쁜 기운이 나가다 보니까 또 좋은 기운이 오는 게 마마궁이에요, 여러분. 종이컵 있죠? 종이컵에 놔두셔도 되고요. 저처럼 저는 그냥 이렇게 종기 그릇에 담아놨어요. 보이지 않는 곳, 침대, 어, 아이들 책상 밑에 이런 곳에 두면 여러분 상당히 여러분들한테 도움되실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네, 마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마마님.
네,
마마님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되게 기운이 좋아 보이세요.
그러세요? 그렇게 보여요?
네, 네.
어, 감사합니다.
아, 그 방법이 뭔지 저한테도 조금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속 선생님들이 또 알고 있는 비법이고 저만의 알고 있는 비법인데, 저는 어, 특별한 거라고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엔 특별하지 않은 거일 수도 있지만 이게 정말 포인트예요, 여러분. 음력으로 이십구 일, 삼십 일이에요. 매달 작은 글씨예요, 여러분. 큰 글씨가 아니고요. 음력으로 이십구 일, 지금 숫자 이렇게 나오죠. 또 삼십 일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삼십 일이 없을 때는요, 네, 이십구 일만요. 이십구, 삼십 일 둘 중에 하루는 무엇을 해야 여러분들이 집안의 좋은 기운을 삼백육십오 일 가져갈 수 있는 첫 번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자, 모든 집안에 소금을 갈아주세요. 여러분들 요즘 어느 집마다 거의 소금이 현관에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요, 소금이 여기저기 다 있으세요. 저희 마마궁에는요. 저는 그래서 이십구 일, 삼십 일 날은 전체 소금을 갈아줘요. 한 달 동안 많은 신도분들, 많은 손님들이 왔다 가서 액운, 상문이 끼거나 부정이 낀 거를 싹 버려요, 길거리에. 그리고 다시 채웁니다, 저는. 그럼으로써 여러분들 저희 집안에 나쁜 기운이 나가다 보니까 또 좋은 기운이 오는 게 마마궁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마마궁은 삼백육십오 일 항상 밝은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셨던 분들은 항상 웃고 가시고요. 어, 아마 여기 잠깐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사람도 많고 좋은 기운이 있어요.
거의 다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꼭 얘기하세요. 참 집이 편안해요. 무섭지가 않습니다. 라고 해요. 그거는 바로 무슨 방법이었냐. 집안에 소금을 갈아줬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 저는 소금이 현관에만 있어요. 그런 분들 요즘 많을 거예요. 그러면 현관만 갈으시고요. 아니면 선생님 그러면 집안에 소금이라는 거는 여기저기 놔도 되는 걸까요? 라고 하면은 종이컵 있죠. 종이컵에 놔두셔도 되고요. 저처럼 저는 그냥 이렇게 종기 그릇에 담아놨어요. 이런 걸 담아놓고 여기저기에 보이지 않는 곳에 많이 둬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의 나쁜 기운을 다 이게 소금이 잡아줘요. 그래서 음력 이십구일, 삼십일 날은 집안에 소금 갈아요, 저는. 그래서 또 새 소금을 담아요. 그러면 이게 저한테 한 달에 제일 중요한 저한테는 행사예요. 그래서 항상 초하루 전날은 저는 소금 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집안에 좋은 기운으로 이 한 달을 또 채워가는 거예요. 여러분, 집안에 외출하고 나가서 들어오면은 분명히 안 좋은 기운은 따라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여러분들이 어떻게 일일이 다 막을 겁니까? 그러니 여러분 거의 다 현관에 소금을 많이 놓죠. 그러면 이 영상 듣고 아, 나도 따라해야겠다, 여기저기 네, 그렇게 두셔도 돼요. 종이컵에 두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그릇에 담아서 보이지 않는 곳, 침대, 어, 아이들 책상 밑에 이런 곳에 두면 여러분 상당히 여러분들한테 도움 되실 거예요. 편안한 가정이 되실 거고요. 편안한 집안의 분위기로 많이 바뀔 거예요. 이게 용인 중, 어.
마마님, 그러면은 그 소금을 갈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갈고 난 소금은 뭐 써야, 써도 되나요? 버려야 되나요?
자, 이 소금, 여러분들의 나쁜 부정과 액운이 낀 소금은 버리셔야 돼요. 절대 음식에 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건 절대 쓰시면 안 되는 소금이에요. 그냥 길거리에 버리세요. 자, 아파트는 버릴 데가 없어요. 그러면 그냥 싱크대나 휴지통에 버리시거나 음식물 쓰레기에 버리셔도 됩니다. 여러분 절대 쓰지 마세요. 음식물에 들어가면 안 되는 소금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했으면 방법이에요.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소금의 집안의 기운 잡아주는 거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한 달을 편안하게 가는 우리 마마궁의 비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용인 중전마마가 알려드리는 비방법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마마님, 마마님이 그때 뭐 오곡이든 팥이든 소금이든 집에 갖다 놓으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거 갖다 놨는데 그거 한 달에 한 번씩 바꾸는 거였나요?
그러죠.
큰일 났네. 그걸 왜 지금 가르쳐 주셔가지고.
지금 물어봤으니까요. 일찍 물어봤으면 일찍 가르쳐줬고, 늦게 물어보면 늦게 가르쳐주고, 지금 물어보면 지금 가르쳐주죠, 여러분.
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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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제가 여러분들 다 노라는 거 한 달에 한번 가르치면 그게 비방법이라 얘기해줬잖아요. 지금 마마궁만의 비방법이라고요.
어, 네, 그러면 이번 달 음력 말일에는 그거를 꼭 갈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